자, 신라면 건면에 예, 대파, 계란 넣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좀 전에 밥을 먹었는데 아우, 너무 아쉬워서 라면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. 화력이, 이 집 화력이 아주 끝내줍니다. 금방 끓을 텐데 예, 부드럽게 계란 하나 넣고 예, 강력하게 끓여서 예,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주 살아있습니다. 자, 면 잘 익고 있고 계란은 그냥 통으로, 대파 맛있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신라면 건면에 예, 우거지 지진 거. 자, 좀 전에 어머님 댁에서 예, 밑반찬이랑 공깃밥 한 그릇 맛있게 먹었는데 예, 국물을 안 먹었더니 아쉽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건면, 건면 뽀글이 먹방을 하면서 아이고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했었는데 예, 오늘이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어머님 댁에서 화력 아주 강력하게 맛있게 끓였고 예, 돌아온 라면 먹방. 자, 아주 강력한 화력으로 푹 익혔고 계란 풀지 않고 통으로, 예, 통으로 가십니다. 장소는 여기 아버님 가끔 이제 여기서 책 보시고 예, 책 보시는 공간인데 여기 거치대 아닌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여기서 잠깐 먹고 가겠습니다. 아, 책에 튀면 안 되는데 이거 혼날 텐데. <laughs> 자, 어우, 빼놔야겠다 이거. 다른 건 몰라도. 어우야. 아우, 라면 진짜 오랜만에 끓여 먹는 것 같습니다. 맨날 뽀글이만 먹다가 예, 뭔가 진짜 행복한, 행복한 느낌. 그렇고 상당히 뜨겁습니다. 대파.
아, 아. 와, 신라면 건면이라 진짜 부담도 없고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역시 국물을 먹어야, 예, 뭔가 먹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직까지 <laughs> 특히 일하고 나서 밥 먹을 때 국물을 같이 먹어주면은, 예, 뭔가 진짜 속이 풀리고 뭔가 진짜 먹는 듯, 응? 아, 진짜 밥 든든하게 먹었다 이런 느낌이 딱 드는데, 아까, 예, 공깃밥 먹고 아쉬워가지고 라면 먹습니다. 어. 와, 가끔 이 예전에 영상 올릴 때 이 쇳소리 싫어하시는 분들 계셨는데, 예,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대파랑 같이. 아, 아, 군더더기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.
아, 어, 약간 신김치를, 신 거를 지지셨는지. 아, 뭐야. 정체 모를 딱딱한 게 나왔습니다. 아, 잘 나왔나 모르겠네. 예, 거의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 예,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, 예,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